네, 이 수업에서는 할인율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경제 지문에 좀 출제가 되는데 이게 어려운 개념이다 보니까 지문에 나오는 설명만 가지고 적용해서 문제 풀기가 좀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배경 지식 가지고 있으면 꽤 도움이 되거든요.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정리를 해놓은 걸 가지고 갈 텐데요. 어, 자, 이런 할인율, 이자율 이런 거 공부할 때에는 이게 머릿속에 딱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돈이라고 다 같은 돈이 아닌 겁니다. 시기가 달라지면 액수는 믿을 수 없어요, 여러분. 자, 제가 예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예를 들어서 쌤이 칠십 년대 사람이었어요. 칠십 년대 내가 살아가고 있었는데 자, 나한테 누가 이러는 거야. 여러분, 자, 이제 백 세 시대입니다. 노후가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저희에게 투자하시면 오십 년 뒤에 백 배의 수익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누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한 거야. 저 지금이면 투자해야죠, 여러분. 지금은 <laughs> 저성장 시대인데 이때는 굉장히 고성장 시대잖아. 그래서 이제 칠십 년대에 내가 천오백을 투자하게 되면은 오십 년이 지나면 이천이십 년대가 되죠. 이때 십오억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럼 이 투자가 과연 현명한 투자인가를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액수로만 따지면 천오백이랑 십오억 중에 뭐가 더 액수가 커요? 십오억이 당연히 액수가 커요. 근데 시기가 다르니까 얘네들을 액수만 가지고 비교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칠십 년대에 천오백만 원이면은 강남에 아파트를 한 채 살 수 있었대요. 근데 지금 십오억 가지고 강남에 아파트 살 수 있습니까? <laughs> 사기 힘들죠. 그러면 액수만 따지면 십오억이 훨씬 큰 액수이지만 시기를 고려했을 때 칠십 년대 천오백만 원과 이십, 이천이십 년대 십오억 중에서 칠십 년대 천오백만 원이 더 큰 가치를 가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액수만 볼 수 없고 무언가 비교를 할 때에는 시기를 맞춰줘야 되는데 시기를 맞출 때 쓰이는 개념이 뭐다? 할인율이라는 겁니다. 자, 이자율 할인율을 설명을 좀 하려고 제가 이걸 좀 가지고 왔어요. 우리 이자율은 조금 이해가 쉬우니까 이자율부터 해봅시다. 이자율은 뭡니까? 현재 금액이 십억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자율 십 퍼센트를 먹이게 되면 십억의 십 퍼센트는 일억이죠. 그래서 일억 더 붙여가지고 미래에 십일억입니다. 이게 이자율이죠. 자, 이자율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나요? 이자율이 이십 퍼센트라면 십억에 이십 퍼센트니까 이억 더 붙여가지고 미래 가치로 십이억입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이자율이 무려 오십 퍼센트가 되면은 십억의 절반 더 붙여가지고 십오억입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자율이고요. 할인율은 반대예요. 할인율은 이자율에서 반대되는 개념이어서 미래의 십일억인데 이걸 할인율을 먹이게 되면은 현재 금액의 가치가 어떻게 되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럼 십일억에다가 지금 십 퍼센트 할인율을 먹이게 되면, 자, 이자율 할 때는 십 곱하기 일 점 일이었거든요. 할인율 할 때는 십일억 나누기 일 점 일 해서 현재 가치로 십억 요렇게 오는 거예요. 자, 이자율은 십억에서 십일억 되는 거고요. 할인율은 십일억에서 십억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만 다르고 똑같습니다. 근데 이 문제 풀려면은 여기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액수를 똑같이 맞춰놨어요. 미래에 누가 나한테 십억을 준대. 그럼 이걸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얼마야? 요거거든요. 십일억에서 십 퍼센트 하면 십억이고요. 십억에서 할인율 십 퍼센트를 먹이게 되면은 구 점 공구억입니다. 계산기 두들기면요. 십 나누기 일 점 일 하면 구 점 공구가 나와요. 그래서 미래에 나, 누가 나한테 십억을 준다고 했지만 그거 지금으로 치면 한 구억 정도군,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 미래에 누가 나한테 십억을 주는데 여기에 할인율을 이십 퍼센트를 먹이게 되면은 십 나누기 일 점 이에서 현재 가치 팔 점 삼삼억으로 환산이 되는 거고요. 시-, 미래에 누가 나한테 십억을 주는데 할인율을 오십 퍼센트를 먹이게 되면은 십 나누기 일 점 오에서 현재 가치로는 육 점 육육억으로 환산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위에 정리해 놓은 거 좀 다시 볼게요. 이자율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높아질수록 현재 금액에 대한 미래 가치를 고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자, 할인율이 높아질수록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높아질수록 미래 금액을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그 현재 가치를 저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원리는 똑같아요. 십억에서 십일억 되는 게 이자율이고요. 십일억에서 십억 되는 게 할인율이에요. 근데 언제 쓰느냐? 이자율은 현재 금액, 현재 액수가 주어지고 이게 미래 가치로 환산하면 얼마게 라고 해서 미래 가치 쪽에 물음표가 찍힙니다. 근데 반대로요. 할인율은 미래 금액이 주어지고 이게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얼마게 해서 현재 가치 쪽에 물음표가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다는 걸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내용이 지금 이 지문 일 문단에 있었는데요. 저랑 일 문단 읽고 문제를 좀 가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장입니다. 정부나 기업이 사업에 투자할 때에는, 자, 투자하는 상황이에요. 비용과 이익을 비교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야? 비용은 현재 비용이고 이익은 미래 비용인 거야. 그래서 지금 시점이 다르니까 이걸 비교를 할 수가 없어서 시점을 맞춰줄 거예요. 미래 이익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다음에 그걸 비교를 한답니다. 이렇게 환산할 때 필요한 개념이 할인율이다. 할인율은 이자율과 유사하지만 역으로, 그러니까 이자율은 현재 금액의 미래 가치이고요. 할인율은 미래 금액의 현재 가치예요. 그래서 방향이 반대로 가는 겁니다.
자, 예시를 하나 들어주고 있는데 현재 이자율이 연 십 퍼센트라면 올해 십억은 내년에는 일 점 일을 곱해서 십일억이 되고 할인율은 자, 연 이자가 십 퍼센트라면 할인율이 십 퍼센트라면은 내년에 십일억이 현재 가치로는 일 점 일을 나누어서 십일억 나누기 일 점 일 하면 십억이 되죠. 그래서 십억이 되더라 하는 내용이 일 문단에 있었습니다. 이, 삼, 사 문단은요, 너네가 읽으세요. 자, 저랑은 조고 읽고 삼 번 문제를 좀 보겠습니다. 자, 윗글로 보아 보기에 A에 대한 판단으로 타당한 것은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기를 보시면 어떤 개발 업체가 놀이동산을 만든대요. 근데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익을 추정한 다음에 그걸 현재 가치로 환산해서 이제 둘이 한번 판단을 해보겠더라 하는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자, 근데 보세요. 이 찬성하는 사람들은 자, 개발업체가 자, 여러분 놀이동산을 건설하면 뭐 아, 우리 아까 십억을 계속 얘기했으니까 십억의 이익이 생깁니다. 라고 이제 십억이라는 이익을 제시했을 때 그 이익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겠죠. 높게 평가하는 측은 낮은 할인율을 적용할 겁니다. 아까 우리 했었는데 잠깐 다시 보고 오면은 할인율을요, 지금 놀이동산 업체에서 자, 십억의 이익이 생깁니다. 라고 했을 때 할인율을 십 퍼센트 먹이게 되면은 그 가치를 구억 정도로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미래에 이제 우리가 십억의 이익이 생깁니다 했는데 할인율을 오십 퍼센트 먹이는 쪽은 이 십억이라고 말은 하지만 그거 가치가 사실은 육억밖에 안 되는 거잖아 라고 낮게 가치를 판단하는 거거든요. 다시 오셔서 그러면은 지금 만약에 찬성하는 측에서는 십 퍼센트 할인율을 먹였으면은 십억을 지금 구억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고, 자, 높은 할인율을 적용해 이익을 낮게 평가하는 측은 개발업체가 십억이라는 이익을 제시했지만 사실은 그걸 육억 정도로밖에 생각을 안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하는 측은 높은 할인율을 적용하고 찬성하는 측은 낮은 할인율을 적용하더라. 요게 요렇게 정리가 되어야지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었는데 저 정리가 좀 지문만 읽어서는 쉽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었고요. 환경이 더 중요해, 놀이동산 싫어 하는 쪽은 높은 할인율을 적용할 것이다. 요렇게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자, 할인율 개념 공부했고요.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다음 지문에서도 공부할게요. 안녕.